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BMW 영발란스의 최원영 주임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가 옆에 아주 어마무시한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제 BMW 8기통 SUV의 끝판왕 X5M 컴페티션 모델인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큰 SUV인데도 불구하고 제로 빼기 3.9초에 625마력을 자랑하는 차량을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제가 차량을 1인칭 시점으로 같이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좀 좋은 정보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전면부에 보시면 헤드라이트랑 그릴이 기존 세대랑 많이 바뀌었어요. 그릴도 현재 이렇게 무광으로 들어가고 X5M 마크가 이렇게 그릴 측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부에 보시면 aerodynamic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고, 고성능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릴이 막혀 있거나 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시동 on off 냉간 시동 때 공기를 흡입하는 흡입구랑 그리고 고속에서 주행할 때 공기 역학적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다 뚫려 있는 디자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헤드라이트 부분도 지금 라이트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보시면 레이저 라이트는 삭제됐지만 이렇게 BMW LED 라이트가 들어가고 헤드라이트에 블루 포인트가 있어서 레이저 라이트는 빠졌지만 시각적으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휠도 보시면 5 스포크 휠 적용이 되어 있고 브레이크도 M compound 휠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어서 고속에서 급정거 하실 때나 할 때 좀 더 스포츠한 브레이크로 제동력을 좀 더 높여줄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고성능엔 아무래도 필수적인 브레이크라고 하는데, M 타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말씀이 세라믹 브레이크가 왜 적용되어 있지 않냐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정규분에는 거의 다 이렇게 M compound 브레이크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브리도 깨알같이 X5M 레터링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테일 라이트도 기존 세대랑 다르게 테두리 부분에 이렇게 블랙 베젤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열리는 부분에도 X5M 컴페티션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미 하단에 위치한 디퓨저 디자인인데요. 아무래도 pure M 시리즈 모델이다 보니까 조금 더 공격적인 디퓨저가 적용되어 있고, 배기도 배기팁도 쿼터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X5 형상인데요. 후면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각져 있는 디자인이랑 디퓨저 부분이 좀 공격적인 디자인 외에는 X5랑 크게 차이는 없지만 확실히 저기 레터링이 주는 포인트, 아무래도 화이트 컬러에는 조금 더 잘 보이겠죠. 이제 공도에서도 나는 X5M 컴페티션이다 이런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가 저희가 이제 흔히 말씀하시는 뿔미러 형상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후면에서 보셨을 때도 이렇게 M 시리즈 모델의 위엄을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오늘 찍는 차량이 화이트 컬러다 보니까 M 시리즈는 블랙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요. 블랙 하이 글로시 디테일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루프 레일이라든지 그리고 윈도우 몰딩 이렇게 다 블랙 마감으로 들어가서 화이트 차량을 선택했을 때는 조금 black and white 투톤 느낌을 줘서 조금 더 공격적인 디자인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X5M 트렁크 공간도 보여드릴 거예요. 아무래도 X5 모델을 기반을 하고 있다 보니까 트렁크 적재 공간도 상당히 넓은 편이고, 이쪽에 들어와 있는 레일로 전자동으로 저희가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많은 짐을 실으실 때는 이렇게 트렁크 보호 가림막도 안으로 전동으로 넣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물론 열 때도 똑같이 전동으로 다 가능하고, X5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아래로 열리는 쉘 타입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아래쪽에도 버튼이 하나 더 있거든요. 눌러주시면 이제 이쪽만 더 하실 수도 있고, 닫으실 때는 사실 이렇게 각자 닫으셔도 되는데 열고 나서 위에 있는 메인 전동 트렁크 버튼으로 한 번에 개폐가 다 가능합니다. X5M 컴페티션 모델의 실내 공간도 보여드릴 건데, 저희가 이제 타로마 브라운 시트라고 해서 X5M에만 들어가는 브라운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블랙이랑 살짝 이렇게 투톤 느낌이 있고요. 당연히 M 모델이다 보니까 M 시트 벨트도 적용이 되고, 시트 색상은 두 가지에서 선택하실 수 있어요. 아들레이드 그레이랑 이 타로마 브라운 시트 두 가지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뒷좌석 공간은 상당히 넓은 편이어서 동승자분을 태우실 때도 큰 불편함 없이 장시간 운전 가능하실 것 같고요. 네, 일단 surround view 모두 지원을 하고, 이렇게 파노라마 view라고 해서 차량을 3D로 봐서 전체적으로 현재 어떻게 차량이 위치해 있는지, 주차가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좀 디테일한 옵션도 조금 더 개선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주차 공간이라든지 차량 크기가 커서 좀 부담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M 기어 knob랑 저희 X5M에 제공되는 차키 보여드리는데, M 모델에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마감이 된 블랙 high gloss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죠. 차키가 제공이 되고, M 퍼포먼스 모델이랑 M 하이 퍼포먼스 모델에는 이렇게 디지털 키가, 카드 키가 이렇게 블랙으로 다 제공이 돼서 굉장히 일체감 있게 멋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X5M 컴페티션의 SUV지만 저희가 고성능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setup 자체를 구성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가 주행 모드를 설정을 해 놓는 거죠. 그래서 M1 구성을 들어가면 엔진은 어떤 모드로 이렇게 설정을 해둘 것인지, 변속기는 어떻게 모드를 설정하고 차체 서스펜션 다 설정 가능하고, steering wheel 좀 더 예민하게 만들 수 있는 comfort랑 스포츠 있고요. 브레이크도 당연히 있습니다. DSC off, on off 기능이 있어요. off 기능을 하게 되면 MX 드라이브 모드에서 이제 사륜과 사륜 스포츠 이걸 설정할 수 있고, 자동 시동 전지 또한 ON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M1의 이 모델들에 대한 세팅을 고객님에게 맞게 설정을 하시면 언제든지 steering wheel에 부착되어 있는 이 M2, M1 버튼으로 주행을 다 바꾸실 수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또한 저희가 최신형으로 다 적용이 돼서 사실 예전에 조금 실내 디자인이 아쉬웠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메리트 있는 차량이 된 것 같습니다. 네, 파노라마 roof는 다 개방된 상태고, 저희가 이렇게 2열까지 개방감 좋게 오픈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더 하게 되면 1열 위에 window는 이렇게 개방이 된다 보시면 되고, 2열 쪽에 있는 window는 개방이 안전상 이유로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신형 모델부터 바월스 앤 윌킨스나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되는 서라운드 사운드 스피커가 적용되는 모델에는 음향 들어보기라는 옵션이 있어요. 사실 옵션이라기보다는 좀 퍼포먼스 느낌인데, 이걸 틀어보면 저희 사운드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따로 사운드를 배경음악을 깐 건 아니고 여기 차량 자체에서 이제 바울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줄 수 있는 최대 출력과 최저의 출력을 다 보여드리면서 사운드를 간접적으로 체험하실 수 있는 좋은 기능입니다. 확실히 스피커는 바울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X5M 컴페티션 같이 알아봤는데요. 아무래도 차량 가격이 높은 만큼 저희가 이제 10월달 기준으로 X5M 컴페티션도 프로모션을 진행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진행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뭐 원하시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차량 색상이나 뭐 시트 색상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출고 대기 기간이 그렇게 길지도 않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차량 이제 A부터 Z까지 모두 다 완벽하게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